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다시 한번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예. 나사렛, 갈릴리 나사렛 동네라고 하는 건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변방의 작은 마을, 지금이야 예수님의 고향이라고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수만 명이 갈릴리를 찾고 나사렛을 찾습니다. 심지어 베드로의 집도 이제는 어, 고기 모양의, 고깃배 모양의 교회를 만들어서 매일 예배가 거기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에 갈릴리 나사렛은 아주 한적한 동네, 외진 지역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의 자연적 환경으로 보면 유대 예루살렘보다는 갈릴리 나사렛이 훨씬 풍요롭고 물도 많습니다. 또 숲도 있습니다. 그러나 갈릴리 나사렛은 변방일 뿐입니다. 오히려 바위투성이고 메마르고 또 좀 딱딱한 지역 예루살렘, 베들레헴, 이 지역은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베들레헴이 중요한 지역이죠. 나사렛 동네라고 하는 것은 인간 세상 삶의 형편에 따라 살고 있는 자리이죠. 그러나 베들레헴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자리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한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삶의 자리에서 어떤 자리로 나가는 겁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자리로 가는 겁니다. 그런 놀라운 변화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가? 성탄이 바로 그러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자리다. <clears throat> 어제 음 이제 그 김종석 집사님 소천 예배를 저녁 늦게 드리고 돌아왔는데 아홉 시쯤 됐는데 우리 교회 앞에 카페 앞에 이제 발코니가 있지 않습니까? 어, 스물한 살 청년 하나가 아주 잘생겼어요. 키도 늘씬하게 큰 게. 아니 거기 우두커니 앉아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다가 차가 들어오니까 벌떡 일어나서 가려고 그러는데 내가 누구냐 그랬더니 이 청년이 도로 나한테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처음 보는 청년인데 난 우리 교회 청년인 줄 알았어요. 인사를 꾸벅 하길래 제가 속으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얘가 왜 우리 교회 앞에 와서 앉아 있었을까?
얼굴이 잘생겼으니까 여자친구가 두 명이라 누구와 헤어질까를 고민을 할 수도 있겠고, 스물한 살이니까 군대를 갈 것이냐 복학을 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 고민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민은 고민이지만 어쩌다 보니 교회 앞을 지나가게 되고, 교회 앞에 오니까 어떻게 돼요? 좀 앉아있고 싶어요. 왜? 다른 교회 다닌대요. 그래서 제가 목사 체면에 우리 교회로 와! 그럴 수는 없고, 커피를 한 잔 주면서 내 생각나면 오시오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게 기회라고 생각이 들어요. 고민이 있으니까 교회 앞에 와서 앉아있지. 고민이 없고 모든 게 잘 풀려나가면 스물한 살짜리가 교회 앞에 와서 어두컴이 밤 아홉 시에 앉아있을 필요가 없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천 년 전에 아기 예수의 탄생을 위해서 요셉과 마리아, 이 사람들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다윗의 동네로 찾아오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 첫 번째, 여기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그때의 가이사 아우구스도가 영을 내려. 여러분, 그 로마 제국의 가장 탁월한 황제 중에 옥타비아누스가 있는데 가이사 아우구스도는 바로 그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비씨 삼십일 년부터 에이디 십사 년까지 약 사십사 년을 통치했던 아주 최고의 황제입니다. 공화정이 제정이 되고 로마가 탄탄해지고, 그래서 세계의 최고의 권력가, 요즘으로 말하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라고도 할까? 이 양반 뭐 자기 마음대로잖아요. 뭐 제가 백악관하고 척을 둘 필요는 없어서 이상하려고 그러는데 에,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무튼 에, 에, 가이사 아구스도는 전 세계를 호령하는 왕입니다. 그런데 그 시대에 하나님은 그 왕이 진짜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새로운 왕이 태어날 것이라. 전 세계를 호령하고 있는, 그래서 로마의 전 세계를 호령하는, 그래서 로마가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평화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걸 팍스 로마라고 그래요. 이 팍스 로마라는 것은 peace, peace of Roma예요. 로마가, 로마의 평화. 그 로마의 평화는 어떤 평화예요?
권력의 힘에 의한, 무기에 의한, 칼에 의한 평화예요. 아들 셋이 있는 집을 심방했어요. 아들 셋이 있는 집은 엄마가 포기하고 살아야 돼요. 예배가 끝났는데 옆에서 꿈지락꿈지락 거리던 막내가 여섯 살, 다섯 살쯤 됐을까요? 목사님 오셨으니까 오래간만에 피아노를 한번 쳐드리겠다고. 의자에 올라가더니 뚜껑을 열고서는 피아노 건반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목사님 기다리세요 그러더니 거기서 뛰어. 따라라라라라. 잘 친다 내가 속으로. 어, 주여, 저 아들이 내 아들이 아닌 걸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가만히 있다가 당장 내려와. 각자 방으로 들어가. 조용해졌어요. 평화가 왔어요. 이 평화는 어떤 평화예요? 무력에 의한 평화예요. 걔네들이 목사님의 말씀에 감동이 돼서 오는 평화가 아니에요. 팍스 로마라는 것은 로마의 칼의 권력에 의해서 생겨난 평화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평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로마가 강대국이었을 그 시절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진정한 평화를 주실 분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를 이 땅에 보내주시는 거죠. 그 역사 속에, 구원의 섭리 속에서 요셉과 마리아는 나사렛 동네에서 어디를 향하여? 유대를 향하여. 유대 땅, 유다 족속 안에는 하나님이 얘기해 주신, 약속해 주신 약속이 있는데 다윗의 자손에서 이스라엘을 회복할 메시아를 보내겠다. 아멘. 그 약속이 있는 땅. 그래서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다윗의 동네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약속이 있는 자리이지만 요셉은 그 약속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가장 억울한 사람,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 바로 이 요셉이 아닐까. 왜? 마리아의 뱃속에 누가 있어요? 아기가 있어요. 그 아기의 아버지가 요셉이에요? 내가 모르는 사람.
하나님은 요셉에게 아무 말씀이 없으세요. 요셉은 그 억울함을 가지고 마리아를 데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나중에야 화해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지금 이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걸음이에요. 마리아는 배가 이만큼 불렀습니다. 그래도 요셉은 마리아를 위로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내 마음이 지금 억울해 죽겠는데. 그래서 여러분, 성탄은 억울한 마음을 가지고 움직여가는 발걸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에, 성지순례를 가보면 갈릴리 나사렛 지역에 마리아 탄생 수태고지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 교회보다는 한 절반 정도 작죠. 근데 이제 전 세계에서 마리아를 찬양하는 글들이 쭉 있어요. 여러분, 이 마리아라는 게 지금 생각하면 예수의 어머니가 된 마리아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 흔한 이름이고 또 천한 여자아이고, 그런데 그 마리아를 하나님께서 만나셔서 그로부터 시작해서 예수의 어머니가 되게 하셨다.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마리아를 찬양하는 글들이 쭉 있고, 캐톨릭에서는 또 마리아를 숭배하지 않습니까? 아무튼 그렇게 이제 마리아 기념교회를 갔다가 나와서 광장을 지나서 가이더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요셉 기념교회를 가겠다. 제가 그때 깜짝 놀랐어요. 요셉 기념교회도 있구나. 아니, 어떻게 요셉 기념교회가 있냐 물어봤더니, 그러면 저기 요셉 동상도 있어요. 아니나 달라요. 광장 한복판에 요셉이 앉아 있어요. 왕이 앉는 보좌에 떡하니 앉아가지고 이 지팡이를 하나 들고 의자에 떡하니 앉아있어요. 그러더니 날 불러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목사님, 이거 보세요. 요셉 동상인데 구리로 만들었는데 사람하고 똑같은 크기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다 구리로 만들었으니까 산화돼서 시꺼먼 죽죽한데 요 무릎팍은 뺀들뺀들해. 그래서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뺀들뺀들합니까? 그러니까 가이더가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와서 무릎을 다 쓰다듬어 준대요. 왜 쓰다듬어 줍니까? 그러니까 억울한 거 잘 참았다고. 억울한 거 잘 참았다. 제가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억울한 거 참는 게 성탄의 시작. 옆에 사람을 한번 보세요. 옆에 사람을 보세요. 이렇게 물으세요. 억울합니까? 좀 참아보세요.
속은 그렇죠? 너 때문에 억울하다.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한국 우리나라 이야기를 좀 할게요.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이 무슨 날인 줄 아세요? 여러분, 우리 한국 민족 역사에서 가장 수치스럽다고 하는 날, 경술년에 나라를 빼앗겼다. 그래서 경술국치의 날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나라의 주권을 빼앗기고 주권을 빼앗기니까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 말을 못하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 참담한 역사 현실 속에서 창씨개명을 해야지 되고 한국말을, 조선말을 못하고 일본말로 공식적인 언어를 써야지 되는 그 시절인데, 하나님께서 언더우드 선교사, 게일 선교사, 허버트 선교사, 또 이수정 선생, 서상윤 선생 등을 통해서 당시 선교사들 몇 명이 모여서 수고한 끝에 아주 이십여 년을 수고했습니다. 이십팔 년 정도 됐는데 수고해서 한글로 된 신구약 성경이 천구백십 년에 경술국치가 일어났는데 그 다음 해에 우리에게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어, 천팔백팔십이 년 누가복음 성경 전서가 존 로스 선교사에 의해서 처음으로 번역이 됐는데, 그리고 삼십 년이 채 안 돼서 신구약 전체가 다 한글말로 된 성경을 갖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선교의 역사에서 이건 획기적인 일입니다. 엄청난 축복입니다. 저는요, 이 사건이 나라 말을 빼앗긴 백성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고, 그때부터 하나님은 어느 나라 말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국어로 말씀을 하시죠. 우리 조선 사람들이 한국어로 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되는 게 경술국치 다음 해에 이루어지는 기적 같은 역사입니다. 억울함 뒤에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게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여러분, 요셉은, 마리아는, 마리아도 억울하고 요셉도 억울합니다. 마리아는 왜 억울해요? 자기는 순결한데 요셉은 자기를 의심해요.
요셉은 그걸 보고 있으니 더 억울해요. 둘 다 억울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집에 가보세요. 남편한테 그러세요. 나하고 결혼한 거 억울하냐? 아마 다 억울하다고 그럴 거예요. 또 부인한테 물어보세요. 나하고 결혼하는 거 억울해? 다 억울하다고 그럴 거예요. 여러분, 억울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사는 거예요. 교회 생활하니까 억울할 때 있습니다. 놀러 가자고 그러는데 못 놀러 가고, 뭐 놀아야 되는데 뭐 다른 데 해야 되는데 못 가고, 여기에 와야 된다는 억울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참아야 되는 거 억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억울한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의 크신 섭리 속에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마을로 찾아갑니다. 그렇게 찾아간, 어렵게 어렵게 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두 사람을 위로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위로가 아니에요. 왜? 육 절 칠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칠 절 시작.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여러분, 그렇게 억울한 사람 둘이 만나서 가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셔야지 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해주셔야지 돼요? 왜 이렇게 대답이 없어요? 무궁화 다섯 개짜리 호텔도 좀 끊어주시고, 아이고 좀 마차도 그럴듯한 마차를 타게 해주시고. 아멘. 성경은 어때요? 그러지를 못해요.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가지고 아이를 낳긴 낳는데 강보로 싸서 엄마의 천으로 싸가지고 어디에 뉘었어요? 구유에 뉘었어요. 말 먹이통에, 마구간에. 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집이 원룸 시스템이에요. 가족이 많으면 원룸이 좀 넓어. 가족이 적으면 원룸이 작아도 괜찮아요. 그러면 잘 때는 어떻게 하냐? 엄마 아빠가 맨 안에서 자요. 제일 어린 놈이 바깥에서 잔대. 띵동댕동 딩동. 그래서 왜 성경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친구가 늦게 왔어요. 그래서 옆집에 있는 사람이 밥을 좀 꿀어와요. 그런데 우린 다 잠자려고 이제 누웠다. 그러니까 못 일어나겠다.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는 생각이 이해가 안 가죠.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이해해요. 왜? 일어나려면 누구를 다 깨워야 돼요? 온 가족 다 깨워요. 그래서 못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원룸으로 만들잖아요. 그리고 원룸에 잇대서 마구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은 우리는 헛간으로 아예 띄어서 저 밖에서 키우잖아요. 그런데 요즘 개 키우도 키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방 옆에 조금 공간이 있으면 거기. 근데 방에 안 되니까 어디다 갖다 놓은 거예요? 말 먹이통에다가 애를 됀 거예요. 자, 이게 있을 수가 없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이것이 너희에게 무엇이에요? 뭐가 표적이에요? 왜 그런 게 표적이에요? 황금 지팡이를 잡고 레이저 광선이 나오는 총을 쏘고 뭐 군대들이 쫙 있고 금빛 나는 왕관이 있고 그러면 얼마나 좋은 표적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전 인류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표적을 그렇게 권력으로 칼로 무기로 만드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가장 낮은 자리까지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을 보여주심으로 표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따라해 봅시다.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여러분, 예수 믿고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김상태 집사님처럼 그냥 한꺼번에 방어가 몇 마리 들어왔다고 그랬어요. 지난주에 내가 다 잊어먹었죠. 한 마리에 몇만 원씩 하는 방어가 오천 마리가 들어와요. 농협의 공판장에 가니까 다 팔고 사억 오천만 원이 촥. 이거 이거 뭐 대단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또 한 주간 동안 성도들이 새벽마다 주여 방어 때. 여러분, 축복은 그런 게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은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의 존 스토트 목사는 하나님의 십자가의 구원은 바로 이 베들레헴 마구간에 있는 구유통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 우리의 기독교 신앙은 겸손하며 낮아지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곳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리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축복의 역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존 파이어펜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완전히 실패로 인생을 마친 사람이라고 합니다. 왜? 어, 한 게 뚜렷하게 없어요. 사실 그는 출발이 의외로 훌륭했었어요. 그는 자기 할아버지가 설립한 예일대학을 졸업하고, 야, 예일대학을 졸업하고, 예일대학 들어가기만 해도, 졸업 안 해도 대단할 것 같은데, 예일대학을 졸업하고 상당한 열정을 가지고 교사라는 직업을 택했고, 그러나 학생들을 너무 너그럽게 아주 자유롭게 대해줬다는 이유로 교사에서 쫓겨나요. 그리고는 법을 공부해서 변호사가 됐는데 변호사로도 너무 너그러우니까 실패합니다. 손님들에게 너무 너그럽고 정의감이 투철해서 돈벌이 되는 사건을 맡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중에는 하다못해 사업을 했는데 사업가로도 실패를 합니다. 왜? 물건값을 제대로 쳐서 받지 못해서 이윤을 낼 수가 없어서 외상을 너무 잘 줬대요. 나중엔 나중에 있는 돈 다 쓰니까 할아버지가 정치가를 해서 정치가로도 실패했어요. 노예제도 폐지당을 했는데 결과는 낙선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실패만 하고 살아가는 파이어펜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확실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사회 정의를 힘썼고 사랑을 베푸는 인간이 되기를 바랬고 인간 정신의 힘에 대한 믿음을 지녔고 그러기에 패배라고 믿었던 그 당시의 일들이 대부분 성취되는 역사가 그의 인생 뒤에 이루어지게 되어 교육은 개혁되고 소송 절차는 개선되고 신용거래법도 제정이 되고 노예제도는 완전히 폐지되고. 그런데요, 그가 우리에게 아주 획기적인 하나의 선물을 하나 남기고 갑니다. 페이어펜트가 하나 만든 게 있어요. 뭔 줄 아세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마다 부르는 노래 있죠. Jingle Bell, Jingle Bell. 이거 이 사람이 만들었어요. 자기는요, 이걸 만들어 놓고도 이게 얼마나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지를 몰랐어요.
여러분, 마음에 안 드는 직업을 갖고 계십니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랑 살고 있습니까? 마음에 안 드는 길을 가고 있습니까? 그래도 요셉과 마리아보단 나을 거예요. 가장 억울한 길에서 억울함을 가지고 살아가던 두 사람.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그 표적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표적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표적을 보고 사람들은 찬양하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옆에 사람 다시 한번 바라보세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째려보지 마세요. 예. 보세요. 보시고 얘기하세요. 억울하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표적입니다. 아멘. 그래서 억울해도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다시 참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연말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야망, 내 소망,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뜻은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낮은 자리, 말 먹이통에 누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은 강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시고 연약한 인간들 안으로 들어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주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낮은 자리를 마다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